자, 오늘은 새로운 단원 들어갈 건데 바로 대기, 그 다음에 해양 부분입니다. 대기와 해양은 바다와, 그러니까 물과 공기로 우리 다른 말로는 유체라고 표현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유체에 작용하는 힘을 우리는 원래라면 한 단원 한 단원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일단은 한 번에 공통적으로 묶을 수 있는 부분은 한 번에 보고 그 다음에 따로 묶을 수 있는 부분들은 따로따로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유체라고 하면은 우리 흔히 알듯이 공기, 공기가 있고요. 네, 공기가 있고 그 다음에 물이 있습니다. 이것을 다 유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때 자, 유체는 공기랑 물로 나뉘어지는데 결국 공기를 우리는 대기, 그 다음에 물은요 바로 해양 단원에서 배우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유체에 작용하는 힘이라고 하면 결국에는 이때 작용하는 힘이란 게 뭐냐면은 유체를 움직이는 힘이라는 말과 동일합니다. 움직이는 힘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 이때 유체에 움직이는 힘, 그러니까 유체를 움직이는 힘, 유체에 작용하는 힘을 뭐라고 하냐면은 무슨 네, 경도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무슨 경도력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때 어, 대상이 대기면요. 대기면은 우리 기압이라고 얘기를 하죠. 네, 기압 경도력이라고 얘기를 하고, 물일 경우에는 네, 바로 수압 경도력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자, 그런데 이때 유체에 작용하는 힘, 그러니까 무슨 경도력이 바로 중력과 같을 때가 있습니다. 네, 이 경도력이 중력과 같을 때, 이때를 뭐라고 하느냐? 우리 지구과학 일의 별단원에서 배웠는데요. 바로 정역학 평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움직이는 힘, 그러니까 유체, 유체를 움직이게 할 수 있는 힘이 무슨 경도력인데 이게 바로 중력과 같을 때를 정역학 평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우리 지질학에서도 나왔었죠. 네, 지질학에서 에어리어 프라트 모델 할 때에서, 할 때에도 정역학 방정식 해서 나왔습니다. 자, 지질에서는 어떻게 나왔나요? P는 rho G H 해가지고 나왔었는데, 자, 우리 대양, 대기와 그 다음에 대기와 해양에서는 어떻게 쓰냐면요. P는 마이너스 rho G H라고 쓰게 됩니다. 이때 지금 지질과 대기, 해양의 차이는 뭔가요? 바로 얘는 플러스, 그 다음에 대기, 해양은 마이너스인 표현인데요. 바로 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무엇이냐면 바로 방향을 나타내주는 방향 벡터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지질 같은 경우에는 압력이 어디로 작용해요? 압력이 아래로 작용을 하죠. 압력이 아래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방향 플러스 우리 기준 방향으로 잡았고요. 대기와 해양 같은 경우에는 보세요. 이게 중력이 누르고 있죠. 위에서 중력이 누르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반대 방향으로 바로 네, 이 압력이 작용을 하면서 네, 압력이 작용을 하면서 평형을 맞춰주기 때문에 바로 마이너스를 붙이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만약에 복습을 잘 하셨다면 이러한 의문이 들 거예요. 선생님, 중력, 그 다음에 우리 기압 혹은 압력은요, 모든 방향에 작용을 하는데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모든 방향들 중에서도 특정한 방향 한 부분, 그 다음에 두 부분, 우리는 수평과 연직, 그러니까 수평 좌우로 볼 것인가, 그 다음에 위아래를 볼 것인가, 이 관점에서만 보기 때문에 네, 요거 연, 다로, 다른 뭐 요런 비스듬한 방향은 우리 유체에서는 네, 고려를 하지 않습니다. 요까지 고려를 하게 되면 너무 방정식이 복잡해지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어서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금 더 보면요. 어, 결국에 유체에 작용하는 힘이니까 우리 물리 시간에 배웠을 것 같아요. F는 엠에이라고 배웠을 텐데 요즘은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이 얘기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자, 힘은 뭐와 뭐에 비례한다? 바로 질량과 무엇에? 네, 가속도에 비례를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유체에서 작용하는 힘이라고 얘기할 때 이 M, 그러니까 질량은요, 항상 단위 질량으로 놓습니다. 이때 단위 질량은 결국 뭐예요? 일 킬로그램으로 잡기 때문에 M은 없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자, 이 F는 엠에이인데 여기서 M을 일 킬로그램로 잡았고요. 그래서 가속도에 대한 식으로 풀어주면 어떻게 됩니까? A는 M분의 F가 나오지만 M이 일이니까 결국에 F가 됩니다. 결국 우리가 알고 싶은 유체에 작용하는 힘은 뭐와 같다? 네, 가속도와 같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그래서 가속도와 같아서 이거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우리 정역학 방정식에서 우리 P는 rho 지에이치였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싶은 거 바로 네, 이 압력, 압력을 알고 싶고 그 다음 압력을 알고 싶은데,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지금 A입니다. 자, 한번 적어볼게요. 지금 중력과 같은 거, 그러니까 중력과 같을 때를 정역학 평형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중력과 같지 않고 작용하는 이 중력에 대항하는 요 힘을 얘기를 할 때는 결국에는 P는 rho 지에이치가 아니라 rho 에이에이치가 되겠죠. 책에서는 이 H를 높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H로 표현하지 않고 다를 때는 어떤 때는 Z라고도 쓰기를 합니다. 하지만 저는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H라고 쓸게요. 여러분들은 편한 대로 G로 외우, Z로 외워주셔도 됩니다. 자, 이때 P는 rho 에이에이치인데요. 자, 우리 지질과 다르니까 뭐 붙여주셔야 돼요? 항상 네, 마이너스 항상 붙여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지금 이 윗방향으로 작용하는 이 반대, 중력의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는 이 P를 뭐라고, 이제 P는 rho A 마이너스 rho 에이에이치가 나왔는데요. 이거를 풀어봅시다. A는 뭐다? 넘기면 로분의 일, 요식 푸는 거예요. 로분의 일에 뭡니까? H의 P죠. 하지만 우리 변화량이니까요. 결국 어떤 지점에서 어떤 지점까지의 그 압력 변화, 그 다음에 높이 변화, 깊이 변화를 나타내는 거니까 델타 붙여줍시다. 자, 그러면 이 식이 결국 뭐다? 지금 A는, A는 마이너스 로분의 일에 델타 H분의 델타 P. 이 식이 뭐다? 결국에는 무슨 경도력이 되는 겁니다. 네, 이때 중력에 반대되는 힘이기 때문에 중력은 어떤 방향이었어요? 네, 연직 방향이었죠? 연직 방향으로 작용하는 게 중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중력의 반대 방향이니까 뭐예요? 결국에는 연직의 반대 방향인데 이것도 결국 보면은 뭡니까? 수직, 그러니까 연직이죠. 네, 방향만 다르지 결국 같은 선상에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경도력 할 때 얘기해주면은 보통은 연직 땡땡 경도력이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공기면은 연직 수, 어, 기압 경도력, 그 다음에 물일 경우에는 연직 수압 경도력. 연직이란 단어가 나온다는 거는 수평이란 단어도 있겠죠? 네, 수평이라는 것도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까지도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방금 안 나왔었죠? 자, 연직 땡땡 경도력. 자, 조금 더 보도록 합시다. 자, 다시 정리를 해보자면 A는 마이너스 로분의 일 곱하기 델타 H분의 델타 P가 결국에는 연직, 네, 수압일 수도 있고 기압일 수도 있고, 네, 수압일 수도 있죠. 하나를 가로칩시다. 네, 연직 기압 경도력 혹은 수압 경도력이 뭐라고요? 다시 써봅시다. 마이너스 로분의 일에 곱하기 델타 H분의 델타 대문자 P인데요. 자, 이게 결국엔 뭐? 자, 정역학 평형을 만족할 때에 라고 하면은 요렇게 되겠죠, 식이. 네, 정역학 평형을 만족할 때에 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정역학 평형을 만족. 그러면 A가 뭐다? A가 바로 G가 되는 거죠. G가 되고 결국에 아까 A가 F라고 했으니까 이 작용하는 힘 역시도 네, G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다시 풀어주면 어떻게 돼요? 이때 A는 로분의 일 요거였던 게 G는 마이너스 로분의 일에 델타 H 델타 P가 됩니다. 이거 풀어주면 어떻게 됩니까? 네, 델타 P는 마이너스 로 G 델타 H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 나왔죠? 자, 이거 유도하는 방식 나왔습니다. 내신으로 공부를 한다라면은 요거 유도하는 거 충분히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네, 조금 더 깊게 가봅시다. 자, 이 얘기 우리 연직 기압경도력 했었는데요. 결국에 자, 우리 반으로 나눴었죠. 여기가 대기 부분이었고 여기가 해양 부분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자, 유체에 작용하는 힘을 주로 작용하는 힘, 메인을 한번 볼 겁니다. 메인을 볼 건데요. 결국에 공통적으로 깔고 들어가는 거는 대기와 그 다음에 해양 전부 다 뭡니까? 대기와 해양 전부 다 바로 굉장히 규모가 크기 때문에 네, 전향력이 공통적으로 들어가고요. 네, 전향력이 공통적으로 들어가고, 자, 대기 같은 경우에는 이 수평의 성분보다는 수직 성분이 훨씬 커요. 그래서 대기에 주로 작용하는 거는 바로 연직 기압 경도력이고요. 연직 기압 경도력이고, 해양 같은 경우에는 연직 기압 경, 어, 연직 수압, 그러니까 연직 방향으로의 그 힘의 차이는 별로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수평적 성분이 훨씬 커요. 그래서 해양에 주로 작용하는 힘은 뭐냐면 수평 수압 경도력이 됩니다. 이거를 따로 배우려고 했으면 굉장히 어려웠겠죠? 네, 그래서 자, 연직 기압 경도력, 그 다음에 기본으로 깔고 들어가는 거는 두 개다. 전향력인데요. 이때 자, 연직 기압 경도력과 전향력, 대기 부분에서 얘네가 같다라는, 같게 되면은 뭐가 되냐면 네, 바로 지균풍이고요. 그 다음에 경도풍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균풍, 경도풍이 발생을 할 수 있는데 이때 같다. 그러니까 지균풍은 언제냐면 자, 연직 기압 경도력과 전향력이 같은데 바로 등압선이 직선일 때, 직선일 때가 지균풍이고요. 곡선일 때는 바로 경도풍이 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수, 수평수압 경도력과 해양 부분에서 전향력이 같다라고 하면요. 바로 네, 지형류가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네, 지형류를 보게 될 거예요. 지형류를 알려면 결국에 수평수압 경도력도 해야겠죠? 네, 한번 살펴봅시다. 자, 수평수압 경도력은 수평 방향으로의 수압 차이를 얘기를 합니다. 네, 수평 방향 수압 차를 얘기를 하는데 결국에 자, 이때 수평 거리는, 수평 방향의 거리는 바로 델타 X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점 A랑 점 B가 있습니다. 이때 자, 이 정도의 거리를 떨어져 있고 임의의 지점, 그러니까 우리 지하 아래에서 임의의 지점을 잡아서 얘네의 압력을 계산을 해보는 겁니다. 네, 압력을 계산을 해보면, 자, 수압을 계산을 해보면 어느 게 더 수압이 크겠어요? 바로 B가 더 크겠죠. 네, 왜냐면 B가 좀 더 수심이 지금 어때요? 지금 이 물기둥이 훨씬 더 크니까요. 그래서 수압차 델타 P를 얘기를 하면은 결국에 식이 어떻게 써집니까? 네, 바로 피비 마이너스 피에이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 우리 델타 P 아까 뭐였어요? 델타 P 아까 로 마이너스 로 G, 네, 그 다음에 지금 네, H라고 나와 있었죠. 하지만 전 이거 깊이차 지금 Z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마이너스 로 G 델타 Z만큼의 네, 이 정도의 압력 차이가 나게 되겠죠. 네, 그런데 자, 이때 임의의 지점 A와 P였는데요. 이, 아, A와 B였는데 A와 B가 속한 이 면이 있을 겁니다. 그 옆면, 우리가 지금 수평의 수압 경도력을 찾고 있으니까 네, 옆면적을 한번 볼까요? 이때 압력할 때 옆면적 한번 봅시다. 면적이니까 S를 쓸게요. 네, 연면적 S를 쓰겠습니다. 자, 이때 B쪽 같은 경우에는 에스비겠죠. 네, 연면적 음, B쪽에 있는 면적 에스비일 겁니다. 자, 그 다음에 A쪽에 있는 거 에스에이일 겁니다. 얘네의 차이 결국에 뭡니까? 에스비 마이너스 에스에이겠죠? 네, 이게 뭐라고요? 델타 S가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수평 방향의 수압 차이니까 결국에 한쪽 면, 그러니까 이 제가 지금 빨간색으로 칠하는 이 면과 그 다음에 요 면에 작용하는 그 전체의 수압 차이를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의의 한 점, 면상에서의 한 점이 아니라 전체를 알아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한 지점에서의 이 한 지점에서의 그 압력과 그 다음에 면적을 곱해주면 전체가 나오겠죠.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점점 점점 상에 어떤 그거를 다 곱해줘서 결국에는 로 P, 아, 델타 P 곱하기 델타 S가 나오는데요. 자, 요거를 깔고 이제 여러분들이 해셔, 해주셔야 되는 게 바로 해수의 질량 부분 가겠습니다. 자, 결국 질량은 아까 로는 V분의 M이죠. 우리 지금 로라고 밀도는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부피와 질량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해수의 질량은 이거 M, M은 뭐가 됩니까? 로 곱하기 V가 되겠죠. 네, 이때 로 곱하기 V인데요. 로는 나와 있고 V 부피니까 네, 이거 가로 길이 델타 X에다가 뭡니까? 연면적 나오죠. 면적의 뭐예요? 네, 면적의 변화량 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변화량 요거 델타 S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단위 질량에 네, 단위 질량에 작용하는 단위 질량에 작용하는 수압 경도력을 한번 볼 겁니다. 네, 단위 질량에 작용하는 결국에 이때 수압 경도력이라고 하면 수평 수압 경도력이겠죠? 네, 수평 수압 경도력을 볼 거고요. 이때 수평 수압, 그러니까 수압 경도력은 무엇에 비례하나라고 한다면, 네, 이 경사가 가파를수록 수압 경도력이기 때문에 경도가 큰 거, 그러니까 해수면 경사에 비례합니다. 네, 요거 그냥 참고적으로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우리 마저 유도 한번 해봅시다. 자, 단위 질량에 작용하는 수평 수압 경도력이기 때문에 아까 우리 전체, 전체 작용했던 그 압력을 어떻게 해요? 압력의 변화량을 질량으로 나눠줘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 n분의 일에다가 로 P 곱, 아, 델타 P 곱하기 델타 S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요. 자, 해수의 질량 나왔죠? 우리 이걸로 계산을 했잖아요. 얘네를 여기다 넣어줍니다. 그래서 풀어주면 어떻게 나와요? 네, n분의 일이 결국에 로의 델타 X, 델타 S 분의 델타 P, 델타 S 이렇게 되니까 결국 연면적 S 요거 날라가고요. 그러면 뭐가 돼요? 지금 로 곱하기 델타 X분의 델타 P가 나왔습니다. 자, 델타 P가 나왔는데 우리 한 가지 알아둬야 될 거. 델타 P는 아까 뭐였다? 마이너스 로 G Z, 델타 Z였죠? 네, 요거를 어디다 넣어야 될까요? 여기다 넣어봐야겠죠? 자, 한번 넣어서 해볼까요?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 로분의 일 한번 빼줍시다. 로분의 일 빼주고, 네, 마이너스 로 G 델타 Z 나오고요. 그 다음에 델타 X 나오죠? 자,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날라갈 거. 네, 뭐 날라가요? 네, 바로 로끼리 날라가고 뭐가 나옵니까? 뭐가 나와요? 자, 마이너스 G 앞으로 나와주시고 델타 X분의 델타 Z가 나오게 됩니다. 결국에 수평수압 경도력은 뭐라고요? 네, 수평수압 경도력은 네, 지금 요거 델타 G 중력 가속도에다가 뭡니까? 자, 가로 이 수평 거리 분의 차이나는 수직 깊이가 되겠네요. 이게 결국에 수평 좌우로 작용하는 수평 수압 경도력이 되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그러면 요거 유도하는 방법은 그냥 그러려니 알아두시고요. 여러분들은 요 식을 외워주셔야겠죠. 바로 물이 움직이는, 수압에 의해서 움직이는 수평 수압 경도력이니까요. 네, 이제 전향력 한번 봅시다. 전향력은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다음 영상 이어서 여러분들이 시청을 해주시면 되고요. 전향력과 함께 네, 지형류까지도 살펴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